좋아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예쁘다.
맞추는 사람 내가 선물 드릴 거예요. 네?
미인.
네, 예뻐졌다. 아, 잘 맞췄었어요. 이따가 저한테 오십시오. 제가 뽀뽀해 드릴게요. <laughs> 남자들이 가장 듣기 좋아하는 말은 멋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런 말.
여기, 여기 앉으세요.
어, 저도, 저도 그, 우리 집사람한테 뭐 예쁘다, 뭐 칭찬 잘 못해요. 아, 근데 다 누구나 그런 말을 듣기 좋아하잖아요. 그죠? 음. 그런데, 어, 이 그 사도 바울이 오늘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저 사람이 목사야? 저 사람이 진짜 사도 맞아? 의심을 했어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에 딱 한 구절이 있는데 뭐냐면 나는, 나는, 어, 예수님이 직접 불러서 사도로 만든 사도야. 의심하지 마라. 나는 사도인데 내 몸에 뭐가 있다? 예수님의 흔적이 있다. 아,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음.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가장 듣기를, 듣기, 듣고 싶은 말은 당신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 저도 그 말 듣기를 원하거든요. 아, 문오봉 목사님을 보니까 예수님이 보입니다. 예수님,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같습니다. 이 말을 저는 듣는 걸 좋아해요. 네. 뭐 잘생겼습니다. 이런 거 말 필요 없어요. 다음에 만날 때 잘생겼습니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예수 믿는 사람 같습니다. 이 말이 정말 듣기 좋아요. 그렇잖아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말도 좋은데 하나님께 인정받는 말은 더 좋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저도 그 돌되기 전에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엄마가. 아, 그래서 그 이후에 자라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나를 그 피덩이 같은 나를 안고 가서 기도를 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부터 책임지고 하나님이 키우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무슨 얘기인가 하면 여러분들이 걱정, 염려하는 거 많잖아요. 그런 것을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어서 다 누구한테? 하나님께 맡겨버려요. 그러면 누가 처리하신다? 하나님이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오늘 어, 예수 믿는 사람도 오시고 안 믿는 분도 오신 줄 알아요. 여러분들이 어, 여기가 교회니까 그래도 행사 전에 잠깐 말씀을 우리 나누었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가장 귀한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 어떤 분은 이 죽기까지 돌아가시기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모르고 돌아가신 분이 계셔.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기 오신 분들은 행복하고 남은 생애 동안 어, 그 예수님 안에서 할 수 있으면 예수 믿어서 예수 믿어서 복받고 건강하고 또 앞으로 내세 영생을 누리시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연로하신 분도 오시고 운명각지에서 이렇게 행사 또 축하 또 공연을 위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주님, 모든 순서마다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오신 분들에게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게 도와주셔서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여 복되고 건강하고 또 영생을 누리는 그런 구원의 사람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순서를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